안녕하세요. 시온의 소리입니다. 예루살렘에서 감람산의 일출을 바라보며 매일 선포된 말씀을 일주일에 한 번씩 요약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 7월 23일부터 7월 30일에 있었던 이스라엘의 주요 사건들은요. 계속 이번 주 내내 코로나 확진자 수가 연이어서 2,000명을 많이 넘고 있습니다. 확진자 수가 2,000명이 넘으면 이스라엘을 완전 봉쇄하겠다는 정부의 방침이 있었는데요. 지금 현재까지는 아직 실효되지 않고 있고 새로운 코로나 방역 대책이 이번 주에 소개되었지만 아직까지는 실효를 발효한 상태는 아닙니다. 7월 29일 수요일 저녁부터 목요일 저녁까지가 티시베 아브, 이스라엘에게는 가장 슬픈 날로 기록되는 날을 맞았는데요. 이때는 1차, 2차 성전이 무너지고 모세 시대의 12지파가 약속의 땅을 정탐하러 갔을 때 10지파들은 돌아와서 안 좋은 리포트를 하고 두 지파, 여호수아와 갈렙만 들어와서 약속의 땅에 좋았더라라고 리포트했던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 10지파의 믿음 없음을 책망하셨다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티시베 아브 때에 유대인들은 금식을 하고 노래나 엔터테인먼트 같은 것을 보지 않고 자숙하면서 회개하면서 있는 것이 이들의 전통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또 있었던 일들은 매일 밤마다 계속되는 반정부 시위, 반 네타냐후 시위가 계속 끊이지 않고 이어지고 있고 시위들이 점점 과격해지면서 경찰들과의 대립도 굉장히 마찰이 컸었지만 이번 화요일에 국우 단체가 반 네타냐후 시위를 하고 있는 시위자들을 칼과 깨진 유리병으로 공격해서 5명이 부상하고 병원에 입원하는 소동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스라엘 내의 사회가 굉장히 양분돼 있고 격양돼 있는 상태이고 그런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 통합정부가 코로나 대응책과 경기 부양책 등 이런 여러 가지 정책 때문에 분열의 위기가 있으면서 4차 총선 이야기까지 운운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사건만 보더라도 굉장히 정신없는 많은 혼돈과 혼란이 있는 그리고 무법의 상태인 이스라엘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특별하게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했던 것은 이 티시베 아브 때 유대인들이 회당에 모여서 금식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날인데요. 이때 유대인들이 회당에서 읽는 구절이 신명기 4장 25절에서 40절, 예레미야 8장 13절에서 9장 24절, 그리고 예레미야 애가서 전권을 다 읽습니다. 신명기서 4장 25절에서 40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 땅에서 아들을 낳고 손자를 얻으며 오래 살 때에 만일 스스로 부패하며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함으로 그의 노를 일으키면 내가 오늘 천지를 불러 증거를 삼노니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얻는 땅에서 속히 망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하고 전멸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으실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쫓아보내실 그 여러 민족 중에 너희의 남은 수가 많지 못할 것이며 너희는 거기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바 보지도 못하며 듣지도 못하며 먹지도 못하며 냄새도 맡지 못하는 목석의 신들을 섬기리라. 그러나 네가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이 모든 일이 네게 임하여 환난을 당하다가 끝날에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그의 말씀을 청종하리니 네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심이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네가 있기 전 하나님이 사람을 세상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큰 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었느냐? 어떤 국민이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였느냐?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팔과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서 인도하여 낸 일이 있느냐? 이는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목전에서 행하신 일이라. 이것을 네게 나타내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네게 알게 하려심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교훈하시려고 하늘에서부터 그의 음성을 네게 듣게 하시며 땅에서는 그의 큰 불을 네게 보이시고 네가 불 가운데서 나오는 그의 말씀을 듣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사랑하신 고로 그 후손인 너를 택하시고 큰 권능으로 친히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며 너보다 강대한 여러 민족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너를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네게 기업으로 주려 하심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아멘. 이 신명기 4장 25절에서 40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라는, 그리고 너희가 이방 나라에 있었을 때 이방 신을 섬기고 우상 숭배를 했을 때에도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온다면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이루어 주신다는 그 약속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거든요. 그리고 예레미야 8장 13절에서 9장 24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진멸하리니 포도나무에 포도가 없을 것이며 무화과나무에 무화과가 없을 것이며 그 잎사귀가 마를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준 것이 없어지리라 하셨나니 우리가 어찌 가만히 앉았으랴. 모일지어다. 우리가 견고한 성읍들로 들어가서 거기에서 멸망하자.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멸하시며 우리에게 독한 물을 마시게 하심이니라. 우리가 평강을 바라나 좋은 것이 없으며 고침을 입을 때를 바라나 놀라움 뿐이로다. 그 말의 부르짖음이 단에서부터 들리고 그 준마들이 우는 소리에 온 땅이 진동하며 그들이 이르러 이 땅과 그 소유와 성읍과 그 중의 주민을 삼켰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술법으로도 제어할 수 없는 뱀과 독사를 너희 가운데 보내리니 그것들이 너희를 물리라 하시도다. 슬프도다 나의 근심이여, 어떻게 위로를 받을 수 있을까? 내 마음이 병들었도다. 딸 내 백성의 심히 먼 땅에서 부르짖는 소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이 계시지 아니한가? 그의 왕이 그 가운데 계시지 아니한가? 그들이 어찌하여 그 조각한 신상과 이방의 헛된 것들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는고 하시니, 추수할 때가 지나고 여름이 다하였으나 우리는 구원을 얻지 못한다 하는도다. 딸 내 백성이 상하였으므로 나도 상하여 슬퍼하며 놀라움에 잡혔도다. 길르앗에는 유향이 있지 아니한가? 그곳에는 의사가 있지 아니한가? 딸 내 백성이 치료를 받지 못함은 어찌 됨인고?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 근원이 될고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내가 광야에서 나그네가 머무를 곳을 얻는다면 내 백성을 떠나가리니 그들은 다 간음하는 자요 반역한 자의 무리가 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활을 당김같이 그들의 혀를 놀려 거짓을 말하며 그들이 이 땅에서 강성하나 진실하지 아니하고 악에서 악으로 진행하며 또 나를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각기 이웃을 조심하며 어떤 형제든지 믿지 말라. 형제마다 완전히 속이며 이웃마다 다니며 비방함이라. 그들은 각기 이웃을 속이며 진실을 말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혀로 거짓말하기를 가르치며 악을 행하기에 지치거늘 네가 사는 곳이 속이는 일 가운데 있도다. 그들은 속이는 일로 말미암아 나를 알기를 싫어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딸 백성을 어떻게 처치할꼬. 그들을 녹이고 연단하리라. 그들의 혀는 죽이는 화살이라. 거짓을 말하며 입으로는 그 이웃에게 평화를 말하나 마음으로는 해를 꾸미는도다. 내가 이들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나라에 보복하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산들을 위하여 울며 부르짖으며 광야 목장을 위하여 슬퍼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불에 탔으므로 지나는 자가 없으며 거기서 가축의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며 공중의 새도 짐승도 다 도망하여 없어졌음이라. 내가 예루살렘을 무더기로 만들며 승냥이 굴이 되게 되겠고 유다의 성읍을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게 하리라. 지혜가 있어서 이 일을 깨달을 만한 자가 누구며 여호와의 입의 말씀을 받아서 선포할 자가 누구인고. 이 땅이 어찌하여 멸망하여 광야같이 불타서 지나가는 자가 없게 되었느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그들이 내가 그들의 앞에 세운 나의 율법을 버리고 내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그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그 조상들이 자기에게 가르친 바알들을 따랐음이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 곧 이 백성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게 하고 그들과 그들의 조상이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 가운데에 그들을 흩어버리고 진멸되기까지 그 뒤로 칼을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잘 생각해보고 곡하는 부녀를 불러오며 또 사람을 보내 지혜로운 부녀를 불러오되 그들로 빨리 와서 우리를 위하여 애곡하여 우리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지게 하며 우리 눈꺼풀에서 물이 쏟아지게 하라. 이는 시온에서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기를 우리가 아주 망하였구나. 우리가 크게 부끄러움을 당하였구나. 우리가 그 땅을 떠난 것은 그들이 우리 거처를 헐었음이로다 함이로다. 부녀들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너희 귀에 그 입의 말씀을 받으라. 너희 딸들에게 애곡하게 하고 각기 이웃에게 슬픈 노래를 가르치라. 무릇 사망이 우리 창문을 통하여 넘어 들어오며 우리 궁실에 들어오며 밖에서는 자녀들을 거리에서는 청년들을 멸절하려 하느니라. 너는 이같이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시체가 분토같이 들에 떨어질 것이며 추수하는 자의 뒤에 버려져 거두지 못한 곡식단같이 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이 말씀들을 유대인들이 회당에서 읽는데 주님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이 유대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유대인들이 정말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다면 그리고 전심으로 회개한다면 주님께서 하나님을 알게 하실 것을 감사드립니다. 이들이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을 알게 하시고 우리가 이 유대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신명기서와 예레미야서를 읽어보면은 정말 유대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그들의 눈에 베일을 가려놓으셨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지금 현재 이 2020년의 이 티시베 아브는 정말 하나님께서 이 유대 민족과 우리 전 열방에 부흥을 불러줄 어떤 획기적인 타이밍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이 말씀들을 읽고 있는 이 정통 유대인들의 눈의 베일이 벗겨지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사도행전 9장 1절에서 21절을 읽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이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마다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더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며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아멘. 사도행전의 9장 1절에서 21절 말씀을 신명기서와 예레미야서를 읽으며 회당에서 회개 기도를 하고 있던 그 모든 유대인들에게 주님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쓰였던 그 베일이 지금 이 시간에 비닐 껍데기처럼 벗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지금 이 시간 5780의 티십의 아분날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셨던 그 하나님의 아버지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 첫날이 됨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곳 시온에서 선포합니다. 7월 30일부터 8월 3일까지는 아이드 알 아다라는 이 무슬림의 명절인데요. 이 무슬림의 명절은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모리아산에 하나님께 제물로 바쳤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기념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이슬람 국가들에서는 가정에서 아니면 이웃에서 친지들이 모여서 양이나 닭이나 소, 염소들을 잡으며 실제로 피의 제사를 드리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성경에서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려고 했지만 코란에서는 이삭이 아닌 이스마엘로 거짓으로 바꿔놨고 그 거짓을 기념하기 위해서 지금 전 세계에서 이슬람의 나라에서는 각 나라에서 양을 잡고 소를 잡는 그 피의 제사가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계속적으로 이 무슬림들을 묶고 있는 그 거짓말들의 영을 계속 피해 제사로 강하게 시키고 있는데, 주님 이 시간에 이 전 세계에 있는 무슬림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어떠한 피보다도 주님의 보혈이 강력함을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주님께서 하나님의 대속죄 양이시고 우리를 위해서 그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인하여 우리 모두가 죄 사함을 받았고 모든 결박에서 풀려졌음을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시며 예수님의 흘리신 보혈이 어떠한 피의 제사보다도 더 능력이 있음을 선포합니다. 그래서 주님 이 시간에 전 세계에서 드려지고 있는 그 거짓 피해 제사가 주님 이 시간에 상쇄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로지 주님의 피로 우리 이 모든 이 무슬림들을 다시 한번 구속할 수 있는 주님 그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아이드 알 아다라는 이 시간, 명절의 시간으로 들어가는 이슬람 국가들 안에 무슬림들에게 주님 이 시간에 강권적인 주님의 빛을 비춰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사야서 19장 23절에서 25절입니다. 그날에 애굽에서 앗수르로 통하는 대로가 있어 앗수르 사람은 애굽으로 가겠고 애굽 사람은 앗수르로 갈 것이며 애굽 사람이 앗수르 사람과 함께 경배하리라. 그날에 이스라엘이 애굽 및 앗수르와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 주시며 이르시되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실 것임이라. 아멘. 주님 이 말씀을 앗수르, 이 이스라엘과 이 중동 지역, 이사야 19 하이웨이에 있는 모든 중동 지역에 있는 나라들 위해 선포합니다. 이들의 하나님의 백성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들이 자신들이 하나님이 지으셨다는 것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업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이들이 모든 나라를 다니며 함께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는 그 시간이 곧 올 것을 주님 이 시간에 시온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이번 주에 또 주셨던 마음은 하나님의 중보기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마음을 주셨는데 민수기 16장 45절에서 50절 고라의 반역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멸될 위기에 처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16장 45절에서 50절 말씀을 주시면서 주셨던 마음은 죽은 자와 산 자 사이에 중보기도자들을 일으키길 원하신다는 마음을 주셨어요.
민수기 16장 45절부터 50절까지입니다. 너희는 이 회중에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하심에 그 두 사람이 엎드리니라. 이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향로를 가져다가 제단에 불을 그것에 담고 그 위에 향을 피워 가지고 급히 회중에게로 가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셨으므로 염병이 시작되었음이니라. 아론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로 달려간즉 백성 중에 염병이 시작되었는지라. 이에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 섰을 때에 염병이 그치니라. 고라의 일로 죽은 자 외에 염병에 죽은 자가 14,700명이었더라. 염병이 그침에 아론이 회막문 모세에게로 돌아오니라. 아멘. 주님, 이 시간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속죄하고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 설 수 있는 중보기도자들을 주님 이 시간에 일으켜 주시옵소서. 중보기도자들에게 특별하게 하나님께서 주셨던 말씀들은 예레미야서 29장 10절에서 14절 말씀으로 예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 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우리 중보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위로하며 주시는 말씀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님 이 시간에 이 말씀을 우리 중보 기도자들에게 위로의 말씀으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미래는 신랑 되신 예수님이 이곳에 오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미래이자 희망입니다. 그래서 주님 이 시간에 그 말씀들을 다 이루어 주실 것을 감사드리고 주님 우리에게 재앙이 아닌 평안을 주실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온 마음으로 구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나 주실 것이요 우리를 만나 주실 것이라 하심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과 합한 마음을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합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것을 선포할 수 있는 중보 기도자들로 다시 한번 세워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스라엘과 한국과 미국과 그리고 이 시온의 소리와 함께 기도하는 모든 분들을 축복하기 원합니다. 이스라엘을 시온에서 축복합니다. 여호와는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고 이스라엘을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이스라엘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이스라엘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한국을 시온에서 축복합니다. 여호와는 한국에게 복을 주시고 한국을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한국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한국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미국을 시온에서 축복합니다. 여호와는 미국에게 복을 주시고 미국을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미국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미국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축복합니다. 모든 중보기도자분들을 시온에서 축복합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축복합니다. 이번 주 샤밧에 읽을 토라 포션입니다. 바엣 하난, 내가 간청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토라 포션은 신명기서 3장 23절에서 7장 11절이고요. 하프타라 포션은 이사야서 40장 1절에서 26절, 신약성경 부분은 마태복음 23장 31절에서 39절, 마가복음 12장 28절에서 34절입니다. 샤밧 샬롬.